4대강 지킴이로 유명하신 분이죠. 오마이뉴스의 김종술 기자. 지금 공주보 수문 개방 현장에 나가 계시다고 그러네요. 김종술 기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몇 센치나 열렸어요?
예, 김종술입니다. 예, 오늘 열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몇 센치쯤 열렸어요?
시간당 2cm 정도.
그러니까 오후 2시부터라고 치면 지금 한 10cm쯤 열렸나요?
예, 그러니까. 예, 조금, 거의 사실 티끌만큼 <laughs> 열렸습니다.
그러니까 한 10cm쯤 열렸더니 물이 어때요, 지금 상황이?
물이 재작년에 펄스 방류라고 일부 조금씩 열어서 했거든요.
네.
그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햇빛이 반사되면서 녹색 빛이 이렇게 흘러 내려가고 있는데요.
예.
그렇게 많은 수량이 흘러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좀 미비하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요 문 열기 전에 공주보 상류 쪽은 완전 녹색빛이었습니까?
녹조 알갱이들이 스멀스멀해서 올라오기 시작했죠.
그런 상황이었는데 수문을 조금씩 여니까 그 녹색 물들이 흘러내려가더라.
예, 예. 예, 맞습니다. 그건 맞는데요.
네.
사실 일주일 전부터 물 수량이 늘어났습니다. 금강에.
예.
그래서 4대강 수문 개방한다라는 소식이 들리면서 금강에 물이 굉장히 많은 물이 내려왔고요.
예.
그래서 공주보 물이 평상시보다 더 높게 해서 흘러 내려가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아니, 이 가뭄에 왜 공주보 물은 그렇게 늘어났습니까?
아, 제가 가뭄이 지금 든 곳은 충남 서부하고 경기 남부 지역이잖아요.
예.
대청댐, 여기 금강의 용수 한 70%가 대청댐의 용수입니다. 그래서 대청댐에 전화를 해서 확인을 해봤는데요.
네, 네. 예.
대청댐은 평균 수위보다 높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물 양이 유입되는 양도 풍족하고 그래서 예, 지난해 기준으로 풍족하게 내려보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아이고, 대청댐은 그 홍수 피해, 가뭄 피해가 없는 상태였었군요.
예, 예, 없습니다.
예.
그쪽은.
그 김종수 기자 보시기에 좀 더 왕창 좀 열었으면 싶은 마음이세요? 어떠세요?
그렇죠. 저같이 강에 사는 사람, 특히 예전에 강에서 모습을 봤던 사람들은 이왕 수문을 열 것 같으면 좀 화끈하게 하한 수위까지 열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죠.
예. 예.
그리고 지금 방식에 찔끔찔끔 결국 20cm 여는 건데요.
예.
20cm 여는 10시간 동안만 물이 요동치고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10시간이 지난 이후에 20cm가 낮아진 이후에는 다시 지금처럼 똑같이 물의 형태가 갇힌 호수로 변하는 거거든요.
예. 제가 똑같은 질문을 환경부의 홍정기 국장한테 했더니 홍정기 국장은 그렇지 않다. 계속 물이 흐른다. 이렇게 답변하던데.
아, 당연히 물이야 흐르겠죠. <laughs> 미세하지만 흐르겠죠.
아, 하지만 그러니까 20cm 수위 낮아진 채로 천천히 고여서 조금씩 조금씩 흘러넘친다.
예.
이렇게.
그렇죠. 우리가 물이 100리터의 물을 흘려보냈을 때 20리터를 흘리고 80리터가 남으면 그때부터는 똑같은 양이 흐르는 거잖아요.
예. 예, 예.
물의 체류 시간은 별 변동이 없는 거죠. 이 물이 지금 흘러가고 있는 시간 동안, 10시간 동안만 요동치고 물의 속도가 좀 빨라진 듯 보이는 거죠.
예. 예. 오늘 환경부 장관도 오후에 공주보를 직접 들렀다면서요?
예. 기자들이 다 가고 오후 4시가 돼서 왔는데요.
네.
제가 조경구 환경부 장관한테 물어봤어요.
뭐라고요?
4대강 사업이 사기극이라고 평가를 받고 있고 환경부도 일조했다. 이에 대해서 환경부가 사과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질문을 드렸는데 장관님은 뭐 말할 입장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수공에서 준비한 브리핑실로 빠르게 올라가셨거든요.
예. 네, 네.
그리고 뭐 현장 뭐 시찰을 한 것도 아니고 일부 사진 한 장 찍고 급하게 돌아가는 형태.
네.
아, 이런 형태의 현장 방문은 좀 사라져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현장 시찰을 안 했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공주보에 왔으면 공주보 수문이 내려지는 현장도 가서 보시고 하는 게 답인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여기 건물에 있는 브리핑실에 가서 브리핑 듣고 사진 한 장 찍고 가는 거죠.
보가 열려서 물이 흘러내려가는 그 현장은 안 보고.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어쨌든 지금 가뭄이 심하고 또 농번기라서 한꺼번에 뭐 보를 확 내릴 수 없다. 또 한꺼번에 보의 문을 왕창 열면 수생태계에 교란이 생긴다.
예.
이런 걱정 때문에 조심스럽게 조금씩 조금씩 내릴 수밖에 없다. 이게 환경부의 입장이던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는 말도 안 되는 논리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지금 농번기이기 때문에 일부 치수, 이 금강 같은 경우는 상류에서 한 3곳 정도에서 치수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여기 농어촌공사 치수를 담당하고 있는 농어촌공사에 가서 확인을 해봤더니 이 금강물을 사용해서 치수하는 농업용수는 80% 정도 논에 다 채워져 있다.
예.
그리고 모내기는 50% 이상 끝났고 이번 15일 날 정도면은 여기는 물 걱정 없이 모내기에는 완전 끝난다.
예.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 논물을 빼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금강물과 크게 비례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특히 그렇게 수생태를 이야기하실 정도라면은 수생태, 지금 금강에 뻘이 시커멓게 쌓였거든요.
예, 예. 네.
그리고 실지렁이 붉은 깔따구 이런 환경부가 지정한 4급수 지표종들이 득식을 득식을 하거든요.
네.
그러면 더욱더 열어야죠. 더욱더 열어야 되는데 오늘 수문 개방도 제가 봤을 때는 하나의 그냥 퍼포먼스였거든요.
네, 예.
가동보의 수문을 열어서 바닥에 쌓인 뻘을 흘러보내는 게 답입니다, 원래.
네.
그런데 콘크리트 위에 있는 물을 넘쳐 흐르는 방식, 하나의 그냥 쇼한 거죠.
예. 예. 농번기지만 농업용수의 부족함은 없다. 그 말씀이고, 진정 수생태계를 원한다면 한꺼번에 왕창 열어놓는 것이 정답이다.
예, 예, 맞습니다.
이 말씀이죠.
예, 맞습니다.
근데 그렇게
그래야 바다, 예.
한꺼번에 다 열으려면 16개 중에 6개만 열어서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사실은 다 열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예, 맞습니다. 특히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게, 금강에 세 개의 보가 있습니다.
예.
세 개의 보 중에 세 개를 가장 여는 게 효과적이겠죠.
예.
그렇지 않지, 만약에 그게 불가능하다라고 하면은 상류나 하류의 수문을 여는 게 가장 정답입니다.
예.
그래야 이 수생태를 살릴 수 있는 효과가 가장 빠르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근데 가운데에 있는 공주보의 수문을 연 거거든요.
그렇죠. 예. 아, 그래요.
이거는 결국 환경부, 국토부, 수자원공사, 지금까지 4대강 사업에 앞장섰던 반마피아들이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열으려면 3개를 다 열든지 아니면 맨 밑에 거나 맨 위에 걸 여는 게 답인데 가운데 걸 열었다.
예. 예, 맞습니다. 그거는 물을 공부하고 물에 대해서 조금만 아는 분이라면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기본 상식입니다.
아하. 자, 이거 참 김종술 기자의 말씀을 들으면 또 그 말씀이 맞는 것 같고, 환경부 국장의 말씀을 들으면 신중할 수밖에 없다. 천천히 할 수밖에 없다. 그 영향을 파악하고 하게 결정하겠다. 이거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사실 이게 수문을 한꺼번에 열게 되면 일부 지하수위가 좀 낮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우려가 있죠. 예, 예.
예, 그래서 일부 농민들이 피해를 볼 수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가다서 썩게 만드는 물보다는 그게 훨씬 비용이 더 적게 들고 효과적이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좌우간 뭔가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우리가 함께 정말 관심 갖고 철저하게 모니터를 해서 뭐가 진짜 좋은 방법인지 빨리 찾아내고 결론을 내려야 할 것 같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들을게요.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마이뉴스의 김종술 기자였습니다. 환경부의 물환경정책국 홍정기 국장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16개 가운데 6개 보는 어떤 기준으로 고른 겁니까?
예, 이번에 6개 보를 선정해서 상시 개방을 시작하게 된 것은 우선 여름철에 녹조 발생이 심하고요.
예.
또 체류 시간이 길고 반면에 수자원 이용, 최근에 그 농번기이기 때문에 농업용수 이용에 영향이 없는 보를 6개를 선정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녹조는 심한데 물을 좀 빼도 농업용수의 부족이 없을 곳 이렇게 고르신 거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오후 2시부터 문을 어느 정도씩 열은 겁니까?
예, 오늘 2시부터 상시 개방이 착수됐습니다.
예.
6개 보인데요. 우선 그 6개 보에 대해서 시간당 2cm 내지 3cm 정도로 지금 수문을 개방을 하고 있고요.
예.
이렇게 하면 낙동강 창녕 함안보하고 금강의 공주보는 오늘 밤 자정 정도면 그 당초에 목표했던 20cm 수위를 다 내릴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예.
나머지 보들은 이제 순차적으로 다 개방이 돼서 6월 4일 새벽쯤에는 그 수위차가 가장 큰 강정 보령보까지 그 수문 개방이 목표대로 완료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 말씀 들어보면 보의 수문을 완전히 다 열어 제치는 게 아닌 모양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각 보마다 뭐 어디는 20cm, 뭐 어디는 몇 cm 이렇게 다 목표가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6개 보별로 그 상시 개방하는 수문의 그 수위가 이번에 그 별도로 있는데요.
예.
그 수위를 결정하게 된 것은 지금 농번기에 그 농업용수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예.
6개 보의 경우에는 그 60개 양수장에서 그 농업용수를 지금 공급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농업용수의 공급에 지장이 없는 수위, 이 수위가 그 양수장별로 다 다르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거를 현장 조사를 다 하고 지역 주민들이나 지자체 의견 수렴을 해서 각 보별로 농업용수 공급에 전혀 지장이 없는 그런 수위로만 일단 그 상시 개방을 하고 있습니다.
아하. 예. 예. 아, 지금 가뭄이 심한데 농업용수 부족해서 어떠냐, 이 걱정 때문에 지금 환경부를 연결했는데 그걸 미리 계산해서 각 보의 수문 여는 높이를 딱 정해놨다 이 말씀이시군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또 정반대로 시간당 2cm 내지 3cm면 정말 조금씩 조금씩 여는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아까 처음에 함안보인가 어디는 목표가 딱 20cm 여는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20cm 그렇게 천천히 열어가지고 녹조 없어집니까?
예, 우선 녹조라는 것이 수온이나 체류 시간, 또 일사량, 영양염류 이런 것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예,
우선 수문을 그 개방을 하고 또 상시 개방을 하게 되면 어쨌든 체류 시간도 줄어들고 또 유속이 증가함으로 해서 녹조 감소가 될 걸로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예,
다만 이번에 이 수문을 완전히 내리지 못하는 것은 농번기에 또 농업용수 이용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용 상황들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불가피하게 제한적인 수위만을 내리기 때문에 그 효과도 물론 그 당장은 좀 제한적인 효과가 나타날 걸로 보고는 있습니다.
예, 예, 예. 제한적인 효과 정도가 아니라, 글쎄 제가 그냥 그 상식적으로 추론해 보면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문을 열어서 20cm 딱 열었단 말이죠. 그러면 20cm 수위가 낮아진 상태로 여전히 물이 고여 있고, 그럼 결국 또 녹조가 다시 끼게 되는 거 아닐까요?
하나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 것이 2cm씩, 2cm, 3cm 시간당 내리는 이유는요.
네. 예.
저희가 수문을 뭐 예를 들어서 1m 25cm를 내리고 또 50cm를 내리고 20cm를 내리고 보마다 다른데 그것을 일시에 내리게 되면 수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목표 수위까지를 시간당 조금씩 이렇게 2, 3cm씩 내린다는 의미고요.
예. 예. 아. 예, 예.
결국에 뭐 20cm가 됐든 1m 25cm가 됐든 개방 수위까지 내려가게 되면 일단 그 내려간 상태에서 물이 지속적으로 상시 개방돼서 흐르기 때문에 그 물이 흐름으로 인한 그런 여러 가지 녹조 저감 효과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러니까 20cm나 뭐 50cm 수위가 낮아진 채로 고여 있는 건 아니다. 계속 흐르게 된다.
예, 그렇습니다. 예, 상시 개방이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쭉 계속 강물이 흘러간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나머지 10개 보는 왜 이번에 안 엽니까?
예, 아까 6개 보를 우선 개방하게 된 그 사유를 말씀드렸었고요.
예, 예.
저희들이 우선 6개 보를 개방해서 이제 뭐 수질 상태라든가 또 용수 이용 상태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6개 보 자체에 대해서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창녕 함안보는 뭐 20cm밖에 안 내렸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것도 수위를 더 어떻게 얼마 정도 낮출 건지 이런 것들을 이제 그 모니터링 과정에서 검토해서 6개 보에 대한 이제 추가 개방 문제도 검토를 하고요.
예.
아울러서 이거하고 연계해서 10개 보도 결국 상시 개방으로 갈 목표 하에서 여러 가지 이런 상황들을 모니터링하고 종합적인 판단 하에 상시 개방을 언제 어느 방식으로 어느 수준으로 할 건지를 단계적으로 결정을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예. 네. 이게 사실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한 후에 업무 지시를 했기 때문이 아니라 박근혜 정부 하에서 환경부랑 국토부까지도 이미 4대강의 보는 상시 개방으로 가야 할 수밖에 없다.
예.
이렇게 결론 내리셨던 거 아닙니까?
예, 지난 정부의 그 4대강 조사 평가위원회의 그 평가가 있었는데요.
예.
그 당시에도 보로 인한 그 체류 시간이 증가되고 그걸로 해서 이제 녹조 발생이 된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어떤 대책이 필요하다 해서 관계부처가 합동으로 이 수문을 뭐 상시는 아니더라도 일정 기간이라도 이렇게 좀 개방해서 그 녹조 저감 효과를 내기 위한 여러 가지 그 연구를 추진해오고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비싼 돈 들여서 보를 그렇게 지어놓고 결국 문을 또 상시 개방한다면 보를 뭐하러 지었느냐. 차제에 그냥 보를 다 없애서 다시 자연 하천 상태로 돌리는 게 좋다. 이런 일부 환경단체의 주장까지 있습니다. 환경부의 생각은 어떠세요?
예, 이 문제는 이제 이 보 설치로 인한 수질 수생태계 문제, 그리고 또 현재 변화된 여러 가지 그 용수 이용 상황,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저희 정부에서도 이제 민관합동조사단이 이제 구성이 되면 거기에서 여러 가지 이제 사회적인 논의를 거쳐서 보를 철거할 건지 아니면 현재 상태의 보의 용수 이용을 효율적으로 하면서 보 구조를 개선할 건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내년 말까지 확정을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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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년 연말까지요?
예.
하긴 뭐 서두른다고 꼭 정답은 아닙니다만 참 오래 걸리는군요. 그나저나 환경부 내부에서 이명박 정부 때 처음 이 4대강 막 할 때 말이에요. 환경부는 반대 의견을 냈습니까? 안 냈습니까?
제가 뭐 그 당시에 직접 관여를 안 했었기 때문에 정확하게 모르지만 뭐 여러 가지 논의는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논의가 있었다는 얘기는 내부에서는 반대 목소리도 있었다.
뭐 정확한 상황은 모르지만 뭐 이런저런 의견들은 있었던 걸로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 부처 간의 이견이 충돌하고 이런 과정이 자연스러운데 그런 게 왜 없었는지를 지금 이번에 정책 감사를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게 수량 확보라든가 수질 개선 이런 것들이 사실 균형적으로 관리가 돼야 되는데 4대강 사업이 좀 성급하게 추진이 됐고 그런 과정에서 환경부가 어떤 역할을 제대로 했는지 이런 거에 대한 사실 뭐 반성도 필요하다고 보고요.
예. 예.
어쨌든 이런 감사 과정에서 그런 것들이 정확하게 어떤 정책 결정 과정이나 집행 과정에서 어떤 문제가 없었는지 이런 것들이 좀 잘 밝혀지고 국민들에게도 정확하게 알려질 수 있는 노력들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그렇죠. 물환경정책국장 맡고 계신데 그 당시에는 국장이 아니셨겠습니다만 그 당시 물환경정책국에서 어떤 자료들을 어떻게 냈는지 잘 좀 챙겨서 국민들 앞에 좀 공개가 됐으면 싶네요. 자, 여기까지
예, 성실하게 하겠습니다.
말씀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환경부의 홍정기 물환경정책국장이었고요.
네, 20리터를 흘리고 80리터가 남으면 그때부터는 똑같은 양이 흐르는 거잖아요.
예, 예.
물의 체류 시간은 별 변동이 없는 거죠. 이 물이 지금 흘러가고 있는 시간 동안, 10시간 동안만 요동치고 물의 속도가 좀 빨라진 듯 보이는 거죠.
예. 예. 오늘 환경부 장관도 오후에 공주보를 직접 들렀다면서요?
예, 기자들이 다 가고 오후 4시가 돼서 왔는데요.
네.
제가 조경구 환경부 장관한테 물어봤어요.
뭐라고요?
4대강 사업이 사기극이라고 평가를 받고 있고 환경부도 일조했다. 이에 대해서 환경부가 사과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질문을 드렸는데 장관님은 뭐 말할 입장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수공에서 준비한 브리핑실로 빠르게 올라가셨거든요.
예. 네, 네.
그리고 뭐 현장 뭐 시찰을 한 것도 아니고 일부 사진 한 장 찍고 급하게 돌아가는 형태.
네.
이런 형태의 현장 방문은 좀 사라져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현장 시찰을 안 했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공주보에 왔으면 공주보 수문이 내려지는 현장도 가서 보시고 하는 게 답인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여기 건물에 있는 브리핑실에 가서 브리핑 듣고 사진 한 장 찍고 가는 거죠.
보가 열려서 물이 흘러내려가는 그 현장은 안 보고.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어쨌든 지금 가뭄이 심하고 또 농번기라서 한꺼번에 보를 확 내릴 수 없다. 또 한꺼번에 보의 문을 왕창 열면 수생태계에 교란이 생긴다.
예.
이런 그렇게 늘어났습니까?
제가 가뭄이 지금 든 곳은 충남 서부하고 경기 남부 지역이잖아요.
예.
대청댐, 여기 금강의 용수 한 70%가 대청댐의 용수입니다. 그래서 대청댐에 전화를 해서 확인을 해봤는데요.
네, 네. 예.
대청댐은 평균 수위보다 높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물 양이 유입되는 양도 풍족하고 그래서 예, 지난해 기준으로 풍족하게 내려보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아이고, 대청댐은 그 홍수 피해, 가뭄 피해가 없는 상태였었군요.
예, 예, 없습니다.
예.
그쪽은.
그 김종수 기자 보시기에 좀 더 왕창 좀 열었으면 싶은 마음이세요? 어떠세요?
그렇죠. 저같이 강에 사는 사람, 특히 예전에 강에서 모습을 봤던 사람들은 이왕 수문을 열 것 같으면 좀 화끈하게 하한 수위까지 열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죠.
예. 예.
그리고 지금 방식의 찔끔찔끔 결국 20cm 여는 건데요.
예.
20cm 여는 10시간 동안만 물이 요동치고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10시간이 지난 이후에 20cm가 낮아진 이후에는 다시 지금처럼 똑같이 물의 형태가 갇힌 호수로 변하는 거거든요.
예. 제가 똑같은 질문을 환경부의 홍정기 국장한테 했더니 홍정기 국장은 그렇지 않다. 계속 물이 흐른다. 이렇게 답변하던데.
당연히 물이야 흐르겠죠. <laughs> 미세하지만 흐르겠죠.
아, 하지만 그러니까 20cm 수위 낮아진 채로 천천히 고여서 조금씩 조금씩 흘러넘친다.
예.
이렇게.
그렇죠. 우리가 물이 100리터의 물을 흘려보냈을 때.
예. 4대강 지킴이로 유명하신 분이죠. 오마이뉴스의 김종술 기자. 지금 공주보 수문 개방 현장에 나가 계시다고 그러네요. 김종술 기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몇 센치나 열렸어요?
예, 김종수입니다. 예, 오늘 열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몇 센치쯤 열렸어요?
시간당 2cm 정도.
그러니까 오후 2시부터라고 치면 지금 한 10cm쯤 열렸나요?
예, 그러니까. 예, 조금, 거의 사실 티끌만큼 열렸습니다.
그러니까 한 10cm쯤 열렸더니 물이 어때요, 지금 상황이?
물이 재작년에 펄스 방류라고 일부 조금씩 열어서 했거든요.
네.
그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햇빛이 반사되면서 녹색 빛이 이렇게 흘러 내려가고 있는데요.
예.
그렇게 많은 수량이 흘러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좀 미비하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요 문 열기 전에 공주보 상류 쪽은 완전 녹색빛이었습니까?
녹조 알갱이들이 스멀스멀해서 올라오기 시작했죠.
그런 상황이었는데 수문을 조금씩 여니까 그 녹색 물들이 흘러내려가더라.
예, 예. 예, 맞습니다. 그건 맞는데요.
네.
사실 일주일 전부터 물 수량이 늘어났습니다. 금강에.
예.
그래서 4대강 수문 개방한다라는 소식이 들리면서 금강에 물이 굉장히 많은 물이 내려왔고요.
예.
그래서 공주보 물이 평상시보다 더 높게 해서 흘러 내려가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아니, 이 가뭄에 왜 공주보 물은 걱정 때문에 조심스럽게 조금씩 조금씩 내릴 수밖에 없다. 이게 환경부의 입장이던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는 말도 안 되는 논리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지금 농번기이기 때문에 일부 치수, 이 금강 같은 경우는 상류에서 한 3곳 정도에서 치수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여기 농어촌공사 치수를 담당하고 있는 농어촌공사에 가서 확인을 해봤더니 이 금강물을 사용해서 치수하는 농업용수는 80% 정도 논에 다 채워져 있다.
예.
그리고 모내기는 50% 이상 끝났고 이번 15일 날 정도면은 여기는 물 걱정 없이 모내기에는 완전 끝난다.
예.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 논물을 빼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금강물과 크게 비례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특히 그렇게 수생태를 이야기하실 정도라면은 수생태, 지금 금강에 뻘이 시커멓게 쌓였거든요.
예, 예. 네.
그리고 실지렁이 붉은 깔따구 이런 환경부가 지정한 4급수 지표종들이 득식을 득식을 하거든요.
네.
그러면 더욱더 열어야죠. 더욱더 열어야 되는데 오늘 수문 개방도 제가 봤을 때는 하나의 그냥 퍼포먼스였거든요.
네, 예.
이 가동보의 수문을 열어서 바닥에 쌓인 뻘을 흘러보내는 게 답입니다, 원래.
네.
그런데 콘크리트 위에 있는 물을 넘쳐 흐르는 방식, 하나의 그냥 쇼한 거죠.
예. 예. 농번기지만 농업용수의 부족함은 없다. 그 말씀이고, 진정 수생태계를 원한다면 한꺼번에 왕창 열어놓는 것이 정답이다.
예, 예, 맞습니다.
이 말씀이죠.
예, 맞습니다.
근데 그렇게
그래야 바닥, 예.
한꺼번에 다 열으려면 16개 중에 6개만 열어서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사실은 다 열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예, 맞습니다. 특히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게 금강에 세 개의 보가 있습니다.
예.
세 개의 보 중에 세 개를 가장 여는 게 효과적이겠죠.
예.
그렇지 않, 만약에 그게 불가능하다라고 하면은 상류나 하류의 수문을 여는 게 가장 정답입니다.
예.
그래야 이 수생태를 살릴 수 있는 효과가 가장 빠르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근데 가운데에 있는 공주보의 수문을 연 거거든요.
그렇죠. 예. 아, 그래요.
이거는 결국 환경부, 국토부, 수자원공사 지금까지 4대강 사업에 앞장섰던 반마피아들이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열려면 세 개를 다 열든지 아니면 맨 밑에 거나 맨 위에 걸 여는 게 답인데 가운데 걸 열었다.
예, 예, 맞습니다. 그거는 물을 공부하고 물에 대해서 조금만 아는 분이라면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기본 상식입니다.
아하. 자, 이거 참 김종술 기자의 말씀을 들으면 또 그 말씀이 맞는 것 같고 환경부 국장의 말씀을 들으면 신중할 수밖에 없다. 천천히 할 수밖에 없다. 그 영향을 파악하고 하게 결정하겠다. 이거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사실 이게 수문을 한꺼번에 열게 되면 일부 지하수위가 좀 낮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우려가 있죠. 예, 예.
예, 그래서 일부 농민들이 피해를 볼 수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가다서 썩게 만드는 물보다는 그게 훨씬 비용이 더 적게 들고 효과적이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좌우간 뭔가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우리가 함께 정말 관심 갖고 철저하게 모니터를 해서.